저희를 축복해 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아름다운 오름과 돌과 숲으로 제주를 빚어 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모지 바람과 파도와 역사의 아픔을 겪어도 좌절하지 않고 인거의 삶을 이어오도록 저희 조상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지켜 주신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제주가 지난 세월의 고통을 딛고 일어나 삼대 평화의 사부를 대게하여 주어서 이제 삼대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저희가 물질적인 탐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소서 문 앞에 이익을 추구하며 개발의 포로가 되어 주님께서 은혜로이 내려주신 자연을 공렬하게 파괴하고. 훼손하는 우울을 범하지 않게 하소서, 인간들이 의지하는 군사력이 결코 이 땅의 평화를 지도하는 우진이 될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칼을 잡는 자는 모두 칼로 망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인간들이 만든 무기와 힘에 의존하기보다 주님의 자리와 권위에 의지하하니서 주께서 성수 민족들 사이에 심판관이 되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심판관이 되어주소서 그러면 저희가 칼을 쳐서 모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낯을 만들리다 주님 이 제주가 세상에 참된 평화를 실현하는 낙원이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만이다